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여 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8월 맞이하여 2017년 상반기를 돌아보고 하반기 마지막 5개월을 아주 멋지게 보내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저희 고민수의 노하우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요, 여러분들이 지난 상반기를 한번 돌아보시고 그리고 남은 하반기 5개월 동안 어떻게 해서 더 멋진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요, 1월 달에 어떻게 하면 새로운 한 해를 계획을 멋지게 세울 수 있는지 그 영상을 만들어 놓았으니까요. 그것 또한 먼저 보는 것 잊지 마시고요. 먼저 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2017년 계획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 목표 중에서 이루어진 것도 있고 그리고 못 이룬 것도 있고 새로 첨가된 것도 있고 아예 빼버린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같은 경우는 말이죠. 제가 유튜브의 초창기의 목표가 작년 겨울부터 시작하기 해서 올해의 목표가 25,000이었어요. 그런데 oh my god, 3월 달에 25,000을 달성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목표가 15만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현재 8월 달은 지금 이 시점에 63,000이 되었습니다. 네, 모두 다 여러분들의 덕분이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제가 이렇게 이룰 수 있었는가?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포인트 하나, 목표는 너무 높게 잡지 않는다. 사실 제가 유튜브에 대한 그런 감은 없었지만 제가 처음부터 100만을 도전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25,000을 도전을 해서 25,000을 하자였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3월 달에 그것도 달성을 하자마자 다시 목표를 올링 업그레이드를 시킨 거죠. 그래서 목표를 너무 높게 잡기보다는요, 여러분들이 이룰 수 있는 것만큼 잡으시고 그것을 이뤘다면 다시 한번 파이팅해서 그 도전을 좀 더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으로 하면 성취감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초창기에 3월 달에 할 때는요, 목표가 그냥 주 2회 영상을 올리는 거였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주 2회만 영상을 올렸는데 하다가 욕심이 나니까 주 2회에서 3회 영문으로 하는 것까지 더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한글 2번 그리고 영문. 그러다가 나중에는 영문에 자막까지 넣게 돼요. 그리고 난 뒤에 제가 매 주말마다 라이브를 하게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1시간 동안 라이브로 소통을 하다가 이제는 주중에 한번 주말에 한번 총 2번을 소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그마치 5번이나 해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꿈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당연히 그냥 무작정 하면 안 되겠죠. 전략적으로 뭔가의 계획, 뚜렷한 목표가 있은 후에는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만들어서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의 목표 중에 또 한 개는요, 책을 25권 읽기였는데 제가 사실상 4월 달부터 그 온라인 책을 이북을 준비한다고 책을 못 읽었어요. 4월 달까지는 한 달에 2권씩 봤거든요. 너무 잘.
근데 4월 달부터 이게 못 보니까 안 보게 된 거예요, 아예. 그래서 다시 지금 제가 재정비를 하면서 남은 5개월 동안은요, 무조건 5권 읽는다. 한 달에 5권, 그러니까 한 달에 한 권씩 적어도 읽는다는 거죠. 지금 벌써 거의 다 한 권을 읽었어요. 그래서 미니멈 5권, 그리고 총 10권. 목표가 그래서 미니멈은 5권이지만 제가 한 달에 2권을 읽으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켰고, 포인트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닌 것은 버리고 새로운 것은 다시 할 수 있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아닌 것이 있었더라면 그 중에 제가 골프를 치는 것도 있었고 주짓수도 했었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했어요. 그런데 주짓수를 하다가 중간에 부상이 있고 난 뒤 어쩔 수 없이 그만두게 됐는데, 그럴 경우에는 사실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제가 부상을 당하고서도 끝까지 갈 것인지 아니면 내가 다른 것을 할 것인지 운동을 할 것인지 하게 됐는데, 그러는 와중에 제가 발리에서 서핑을 하게 되는 계기가 생기면서 목표를, 수영을 하자. 올해는 꼭 수영을 하자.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fear, 두려움이 바로 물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그래서 바다에 나가서 편안하게 수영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레벨이 되자. 접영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이런 수영 멋있게 할 필요도 없고, 물에서 편안하게, 그리고 물에서 튜브 없이 바다에 나가서 놀 수 있을 그 정도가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4월부터 제가 수영을 듣기 시작해서요. 지금까지 꾸준히 듣고 지금도 계속 듣고 12월까지 꾸준히 들을 예정입니다. 또 하나 제가 새로 생긴 것은요, 바로 간헐적 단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제가 간헐적 단식을 왜 시작했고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 좀 제가 나왔는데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는 자세한 식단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간헐적 단식을 통해서 올해 마지막까지 가서 몸의 body check를 좀 하는 것이 저의 또 하나의 목표이고, 마지막으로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지난해 거를 돌아보면서 재정비를 하고 남은 2017년을 잘 보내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드릴 세 가지 나머지 세 번째 팁은요, 바로 이 목표를 향한 매일 할 것들을 기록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요, 매일 오늘의 해야 할 일들, 3시간은 유튜브나 그런 크리에이티브한 것을 만들기 위해서 제작을 하는 것에 저는 시간을 쏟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촬영이라든지 편집 아니면 올린다는 것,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시간을 할애하고 있고요. 그리고 30분 독서, 그리고 오전에는 매일 수영하기, 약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체계적으로 스케줄을 짜서 그 스케줄을 짜서 매일매일매일 따라갈 수 있는 스케줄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그렇게 기계적으로 살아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운동으로서도 몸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바로 자동화를 시키는 거죠. 기상시간, 정확한 기상시간과 식사를 하는 시간, 그리고 운동을 하는 시간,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플래너에 적어서 그것을 실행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제 몸에 배겨져 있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적지 않아도 그 시간 되면 그것을 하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제가 말하는 자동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Automated. 제 책에도 제가 언급을 해 놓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성공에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는요, 운동뿐만 아니라 여러분 삶 전체를 그렇게 긍정적이고 끝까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8월달 이번 2017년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다짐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그런 구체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지키고 싶은 그런 세 가지 것들을 함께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이 2017년을 좀 더 멋있게 마무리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그리고 채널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바이!